오르는 지역은 정해져 있어요. 강남 지역의 아파트로 재건축하는 지역, 강북 지역의 재개발 사업 가능 지역. 재건축 시장의 규제 완화는 서울시장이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주민들이 더 반발할 수 있어요. 민간 합동 방식으로 들어간다면 좀 더 완화할 수 있지 않겠나. 차기 정부가 아마도 주택 문제로 또 골머리를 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입주 물량 시기 조절을 하지 못하면 연착륙이 아니라 경착륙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주택 가격이 당분간은 상승할 가능성은 있지만 분양을 하거나 입주 물량이 돌아오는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 주택 가격이 하락하거나 조정기가 오지 않겠나.
안녕하세요. 복덕방 기자들의 정두리 기자입니다. 오늘은 권대중 명지대 부동산학과 교수님 모시고 부동산 시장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가지로 봐야 합니다. 정부가 이사 대책을 내놓을 때에는 전국에 팔십사만 육천 호, 서울만도 삼십이만 삼천 호 주택 공급 약속을 했죠. 이전에 공급하는 백이십칠만 가구 플러스 알파를 합쳐서 약 이백만 가구입니다. 서울의 삼십이만 삼천 가구는 일기 신도시인 분당이나 일산을 비롯한 오 개 신도시의 전체 양보다도 많습니다. 일기 신도시의 양이 이십구만 이천 가구입니다. 삼십이만 삼천 가구가 만약에 서울에 공급이 된다면 분당의 몇 배의 그 공급량이 서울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택 공급은 아마도 일시적으로 가격이 대폭 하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던 차에 이제 오세훈 시장이 보궐선거에서 당선되면서 선거 공약으로 내놨던 것이 바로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부터 층고 완화, 여러 가지 그 규제 완화를 내놓으면서 기대 심리가 높아져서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요. 아, 이거는 양극화가 그 심해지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가격이 오르는 것도 양극화인 것 같습니다. 어, 오세훈 시장이 이야기했던 재개발, 재건축 사업 현장들은 가격이 오르고 있고요. 기타 지역은 그렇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오르는 지역은 정해져 있어요. 강남 지역의 아파트로 재건축하는 지역, 강북 지역의 재개발 사업 가능 지역, 이런 지역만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오르는 폭도 일시적으로 좀 단기 급등하고 있지만 아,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겠나. 일 차 안전진단은 지방자치단체, 소위 서울 같은 경우는 광역단체니까요. 어, 서울시장 권한이 맞습니다. 근데 이 차 안전진단은 국토부 산하기관에서 하기 때문에 국토부 권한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장의 권한을 뛰어넘는 거 아닌가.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재건축 시장의 규제 완화는 서울시장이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월 이십일 날 정부는 재건축 안전진단을 강화했습니다. 삼십 년 이상 되는 건축물이라 하더라도 구조안전진단이 백 점 만점에 오십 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또는 뭐 재해적으로 문제가 없다면, 어, 이 안전진단을 통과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두 번째는 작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삼백이십이 군데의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삼백이십이 군데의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는 법률로 정했기 때문에 시장이 이거를 그 중단할 수가 없습니다. 아, 지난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합헌됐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합헌됐기 때문에 시장이 법률을 어길 수 없잖아요. 재건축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 단계로부터 이 년 이전에 거주기간을 또 이렇게 채워야만 분양권이 주어지는데 아직은 국회 통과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렇게 네 개가 지금 대기하고 있고 재건축을 옥죄고 있는 것을 오세훈 시장이 풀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아, 이천십이 년도 서울시의 이공삼공 계획에 의해서 박원순 시장이 이천십삼 년도에 주거지의 높이를 오십 층에서 삼십오 층으로 내렸죠. 서울 스카이라인이라고 합니다. 이 스카이라인은 서울시장의 권한입니다. 층고를 높인다고 해서 수익성이 개선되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용적률이 늘어나야 세대수가 늘어나는데 이 용적률은 시의회를 통과해야 합니다. 야당이 집권하고 있어서 쉽지만 않을 것이다. 이 재건축 시장의 규제 완화를 기대하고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가격이 급등하는 것은 시장에 분명히 부정적인 그 의미입니다. 단기적 급등이지 아마 장기적으로 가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왜 그런가 하면 조합원들도 서울시장이 중앙정부와 싸워서 얻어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는 걸 알 겁니다, 아마. 또 한 가지는 이제 주변 지역에 미치는 파급 효과입니다. 가격이 오르면 주변 지역까지 또 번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이 재개발 사업지구나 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도입하겠다고 하는 의중을 표현했죠. 그럴 가능성도 없잖아 있습니다. 아, 그래 되면 좀 진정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공급이 부족한 걸 알게 된 이후부터는 어, 공공주도형으로 지금 현재 주택 공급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 오세훈 시장의 공약을 보면은 공공주도형은 없습니다. 민간주도형입니다. 중앙정부나 또는 광역단체나 또는 기초단체가 중앙정부하고 딜을 하지 않겠나, 협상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민관합동 방식이라는 게 있거든요. 어, 이 공공재건축 같은 경우는 정부가 지정한 데가 얼마 없습니다. 적어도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경제적 소득 수준이 중산층 정도는 됩니다. 근데 이제 재개발 사업지구에 사는 사람들은 세입자도 많지만 서민층이 많아요. 어, 이번에 그 정부가 삼 차에 걸쳐서 발표를 했죠. 지정한 데를 보면은 대부분 강남은 빠져 있고, 예, 강서나 강북 중심으로 돼 있는 이유는 서민층 주택가 중심이었습니다. 과연 주민들이 얼마나 원할 것인가, 이게 가장 관건이에요. 어, 용적률을 올려주고 수익을 개선해주는 대신에 기부채납을 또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주민들이 더 반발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런 지역을 민간 합동 방식으로 들어간다면 좀 더 완화할 수 있지 않겠나. 일 년 내에 주택 공급을 늘릴 수 있는 방안은 별로 없고요. 상생주택이나 또는 뭐 모아주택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한 일 년 내에 좀 그 양은 적지만은 아, 조기 공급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이외에는요, 규제가 완화되지 않으면 한 발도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원래 그 계획했던 그 삼십육만 가구는 아마 재집권하는, 재당선되는 그런 조건하에 오 년 계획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서울시장이 할 수 있는 보유세 완화는 중앙정부하고 또는 지방의회하고 협의하면 가능을 합니다. 그러나 쉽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취득세와 보유세는 공시가격이나 공시지가가 올라가면 많이 부과되거든요. 아, 이걸 재조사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재조사해서 잘못됐을 때 중앙정부에 클레임 걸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스스로가 낮추는 데는 한계가 있지 않겠나. 공시가격은 감정평가사가 평가하는 게 아니고요. 어, 한국부동산원에서 오백이십 명이 전국을 다 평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력도 좀 부족하고 평가 기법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매일 그 출장을 나가고 평가하는 감정평가사만큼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 같은 단지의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동별로 또 위치별로 또 향별로 또 이 그 내부 수리 정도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잖아요. 개별 공시가로 가는 토지는 지방에 이양돼 있습니다. 건물도 편지 선정을 해서 감정평가사가 평가를 하고 나머지 부분 지방에 이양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중앙정부가 허락하지 않으면 되지 않는 일이거든요. 평가 자체는요, 어, 국토교통부 장관이 평가를 해야 됩니다. 장관이 평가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 감정평가사협회나 부동산원에 위임하는 거거든요. 감정평가사들이 평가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차원에서 어, 이 그, 오세훈 시장이 지방에 이양해 해달라는 것도 어, 틀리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집값 전망은 뭐 항상 하면 틀립니다. 아, 그 이유가 정책 변수가 시장을 좌우합니다. 그대로 있는 정책 하에서 제가 좀 예측을 해주면 지난해 유월 말 기준으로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면은요, 임대주택 등록 가구수가 백육십만 육천육백 가구입니다. 그 중에 서울이 오십만 가구고요. 경기도가 오십일만 가구 정도 된답니다. 아, 오십만 가구 중에서 사 년 임대와 팔 년 임대를 반반이라고 따져도 서울의 이십오만 가구는 사 년 임대짜리입니다. 이천이십팔 년도부터 임대사업자 등록을 냈으니까 사 년 이후에 매각으로 나올 물건들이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나온다고 봐야 됩니다. 어, 일 년 내에 매각하지 않으면 이제 임대가 사 년, 팔 년짜리가 사 년이 없어졌습니다. 다시 십 년 임대를 놔야 되거든요. 어, 이 삼십만 가구 정도 되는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또 하나 이제 여섯 개의 그 신도시 중에서 조기 분양이 지금 삼만 육천 가구 정도가 넘잖아요. 청년 임대주택이나 신혼부부 희망주택이나 그동안 정부가 계획하고 있던 여러 가지 주택 정책들, 역세권 개발이나 공공재개발 재건축 등을 미리 조기에 분양한다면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는 어, 공급 물량이 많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팔 년짜리 임대가 끝나는 기간 동안에 오십만 가구가 쏟아진다면 시장은 심각해질 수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 공급 물량이 많아지는 것들이 이천이십오 년도, 육 년도부터 이제 입주를 시작한다면 서울의 삼십이만 삼천 호의 물량이 분당, 일산, 평촌, 중동, 삼부를 비롯한 일개 신도시 이십구만 이천 가구보다 많은 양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서울의 삼십만 가구의 어, 그, 어, 임대 기간이 끝나는 물량과 아, 신규 공급 물량이 만약에 그 비슷한 시기에 입주를 한다면 연착륙이 아니라 경착륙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차기 정부가 아마도 주택 문제로 또 골머리를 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정부가 만약에 집권을 하더라도 입주 물량 시기 조절을 하지 못하면 위험성이 내포하고 있거든요. 어, 여기에 지금 현재 어, 돈을 너무 많이 풀어서 부채 비율은 지금 엄청나게 높은 데다가 유동성 자금이 많잖아요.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어, 주택 가격이 당분간은 상승할 가능성은 있지만 어, 분양을 하거나 입주 물량이 돌아오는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 어, 주택 가격이 하락하거나 조정기가 오지 않겠나. 굳이 강남이 아니고 서울이 아니라도 됩니다. 하남 교산지구, 고양 창릉지구, 어, 이런 지구는 되게 서울 진입이 가깝고 주변 지역에 도시가 형성되어 있잖아요. 또 쾌적하고 인천 계양지구나 부천 대장지구, 어, 바로 이 강서 옆에 그 공항 뒤편에 있습니다. 아, 굉장히 가깝습니다. 주변 지역에 검단 신도시를 비롯해서 아, 이 김포 신도시가 있는데 향후에 아마도 지티엑스 D 노선이 글로 지나가지 않겠나. 남양주 왕숙 일, 이 지구 육만 육천 가구나 됩니다. 삼백사십삼만 평에 육만 육천 가구면요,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광명시흥지구가 아, 어, 그 면적 조정이나 또는 세대수 조정이 안 된다면 거기도 경기 서남부 지역에서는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칠만 가구입니다. 이런 지역에 주택을 구입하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중요한 거는요, 내가 직장이 어디에 있고 내가 어디에서 살 것인가를 먼저 정해야 되고요. 내가 얼마만큼의 돈을 가지고 있는지, 또 은행의 대출을 받더라도 감당해낼 수 있는, 감내해낼 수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인지를 먼저 정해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권대중 명지대 부동산학과 교수님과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